오늘 역사적인 창립을 하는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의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미래는 만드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만의 새로운 미래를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의 축복이자 우리 인류 사회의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협회가 한국을 넘어 아시아로, 아시아를 넘어 지구촌으로 발돋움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골목골목까지 행복한 미추홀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초대 미추홀구청장 김정식입니다. 우선 한국시니어 인공지능협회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세계 많은 국가들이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고 그로 인해 여러 가지 노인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현재 다양한 노인 문제 해결을 위해 인공지능 기술이 다방면에서 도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령층의 디지털 소외 또한 사회의 주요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아날로그적 삶에 익숙한 노인분들에게 디지털화란 생활의 불편함을 넘어서 사회적, 경제적 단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시니어 인공지능협회가 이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한국시니어 인공지능협회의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배진교입니다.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 창립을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의 고령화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여기에 따라오는 여러 가지 숙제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문제가 바로 세대 간 격차 문제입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르는 기술의 변화 속에서 그 혜택이나 활용에 있어서 시니어들이 소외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가 이런 격차를 해소하는 데 크게 기여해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공지능이 모두를 위한 기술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저도 국회에서 노력하겠습니다. 협회 창립을 주도하신 이강재 회장님과 발대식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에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창립의 즈음에서 관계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시는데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도록 하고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다만 이제 시니어나 또 이 젊은 층이나 이렇게 융합이 돼서 새로운 어떤 미래지향적인 사회 공헌된 그런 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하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 창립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발기인대회로 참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멘토교육협회 회장 안병재입니다. 저희 협회는 전직 장차관을 비롯하여 많은 지도자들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저희 협회를 잠깐 소개한다면 종기관과 협회와 MOU를 체결해서 그 협회와 기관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코디네이터, 가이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니어들이 인공지능 문화에 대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 협회가 탄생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협회도 기대하고 있으며 이 협회가 탄생된다면 열심히 가이드하고 코디네이터 역할을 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 2막 일과 삶의 설계 정보 시니어통 뉴스레터를 발행하고 있는 조영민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사무실 이전할 때 이렇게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 연구회에서 예쁜 난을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리본 사무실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데 그 짧은 동안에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 협회 발대식을 하게 되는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내신 것 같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지금 사회적으로 새로운 어떤 돌파구가 필요한 시점에 경험과 연륜을 갖춘 이 시니어들이 새로운 미래의 문을 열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반갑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시니어통 뉴스레터를 통해서 시니어 인공지능 협회의 놀라운 발전 소식과 정보들을 많이 담아서 세상에 퍼뜨리는 역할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마음의 꽃다발을 보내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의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 최초로 시니어 인공지능 디지털 격차 해소와 시니어 인공지능 일자리 창출을 위하여 창립하는 본협회의 창립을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나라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고령화로 시니어가 급증하면서 시니어를 돌볼 인력이 부족한 현실을 맞이했습니다. 이에 인공지능을 활용한 돌봄 서비스가 혁신적인 대안인데 시니어에게 있어 인공지능은 너무나도 낯선 나머지 배제하고 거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격차를 한국시니어 인공지능협회가 줄여줄 것이라 확신하며 창립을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인간의 뇌와 마음을 연구하는 저는 인공지능 시대를 매우 의미 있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에서 액티브 시니어가 주니어와 융합하여 인공지능으로 하나가 되는 세상이 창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세상이 더 풍요롭고 조화롭게 만들어질 거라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협회 화이팅!
충분히 활동할 수 있고 열심히 무언가를 하고 싶어하는 실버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디지털에 취약한 시니어들이 활동할 일자리가 현저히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한국시니어 인공지능협회가 시니어에게 디지털, 인공지능에 대해 교육하고 연구함으로써 이와 관련된 일자리 확대와 서비스 증가는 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창립을 축하드립니다.
이 초고령화 시대가 되어감에 있어서 낙오자가 되어가는 그런 시니어들이 아닌 함께 손을 잡고 멋진 사회를 만들어 간다면 더욱 좋겠지요. 네, 한 분의 재능보다 한 분의 능력보다 우리 서로 능력을 가지신 분들 서로 서로 힘을 모아서 같이 협업해 간다면 정말 멋진 우리 한국 시니어 인공지능 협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한국시니어 인공지능협회
창립 발기인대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희 청년들도 시니어분들과 함께
좋은 AI 문화를 만들어가겠습니다.
한국시니어 인공지능협회 화이팅!
화이팅!